세 번째입니다. Why does a baseball have stitches? 왜 야구공이 그 실밥을 갖느니? The batter, batter가 bat이 그 방망이잖아. Batter는 타자야. 타자가 swings, swing 흔든다. And hit 그리고 맞춘대 foul ball, foul ball을 into the stand. 이 스탠드는 관중석을 스탠드라고 해. You reach up with your glove and catch it as other spectator clap and cheer. 너는 reach up 도달한다. With your glove, 네 글러브로 잡는다. 잡는다. As 뭐뭐 하면서 다른 관중들이 clap 손뼉 치면서 cheers 그리고 뭐 환호하면서. 중요한 거 없습니다. You look at the baseball with the smooth leather covering covering bright red stitches. 요거는 봅시다. 여기서부터. 자, 봐. 너는 본다. 공을. 어떤 공이야? With its smooth leather, 부드러운 leather, 어, 가죽을 가진 which is covering 해야겠죠. 덮고 있는 bright red stitches 그리고 빨갛 밝은 어, 실밥이 있는. 괜찮나 봐. 병렬 잘 봐봐. 병렬. 이거 시험에 나올 거야. 병렬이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잘 봐. 왜 꺼졌어? 앞에 건 중요하지 않은데 자, with 다음에 with 명사 ing 아, 첫 번째고 그 뭐뭐를 가지고 있는 공이야. 부드러운 가죽이 덮고 있는 공이고 그리고 이걸 갖고 있는 빨간 실밥이 있는 공이야. 그럼 병렬 잘 봐야 돼. 이거 하나, 이거를 가지고 있는 야구공이야. 여기서 with 명사 covered가 아니라 covering이야. 이렇게 써놔. covered 오면 안 돼, 여기. 알았지? Covering 사이에 with 명사 ing야, 지금. With 명사 ing는 뭐뭐, 명사가 뭐뭐 하면서, with 명사 과거분사는 명사가 뭐뭐 되어 진채로. 여기서 covering이야. 그거 하나 첫 번째 시험에 나올 거야. Do the stitches serve a purpose? Serve a purpose가 역할을 하다, 목표를 목, serve 제공하다, 역할을 하다야. 그럼 목적을 갖고 있니? Other than 다른 거 빼고 to keep the leather 유지하기 위해서 가죽을 covering 덮는 것을 over the ball 공 위에 이렇게 생략된 거야, 여기도. 덮고 있는 거 빼고 다른 뭐 목표가 있니? 목적이 있니? 라는 소리야.
A typical baseball, 전형적인 야구공은 가진데 백팔 개의 double hand stitches, 두, 양, 한 짝에 뭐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돼 있는 실밥을 갖고 있대. 더블, 이렇게 된 거. 이해되지? 한번 꼬맬 때 한 번으로 꼬매는 게 아니라 두 번 이렇게 확인하는 거. They serve more than just decoration function. 그들은, 여기서 이 they는 이 stitches야. 여기는 역할을 한다. More than, 단지 뭐뭐보다 더 많은 역할을 하는 거야. Decorative function. Decoration 치장하다야. 그뭐 눈에 보기 좋은 거, 그죠? 그거 말고도 훨씬 더 많은 기능을 한다야. 여기서부터 잘 봐야겠죠? 그러니까 보기 좋으, 좋으라고 한 게 아니래. The stitches on baseball, 그 실밥들은 actually affect 영향을 미친대. Flight of the ball, 공의 비행에 영향을 미친대. Flight 비행이야. Fly의 명사형이야. Without them, 그들 없이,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도 stitch야. 이거 없이 pitcher couldn't throw, 피처는 던지는 사람, 투수는 could not throw it, 던질 수 없다. As fast or as accurately, 빠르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이거 시험에 나와야 돼. 어떻게 나올 거냐면 여기서 동사가 아까처럼 우리가 외운 일곱 개 동사가 아니잖아. Throw는 일반 동사야. 이걸 던질 수 없다. As fast 이거 부사야. 빠르게, 정확하게 부사 자리야. 빠르고 아니면 정확하게 던질 수 없다야. 일반 동사 아까 치면 외운 동사 아니지? 동사 일곱 개 동사 외워야 돼, 인성아. 써놓고 안 외우면 안 돼. 비동사 become, remain, stay 외우고 look, seem, taste, feel, better 이런 거 사운드 외워야 돼. 그 동사는 여기 형용사 와야 되고 나머지는 다 부사 와야 돼. 이해돼? 외워야 돼. 그거 나중에도 나온다니까, 다른 문법에서도. 그래서 일곱 개 동사 외워야 돼. 형용사가 와야 하는 동사를 외워. 어, 그거야. 어, 그거 빼고는 나머지 다 부사 자리야. 이렇게. When a round object like ball is thrown, 그럼 봐. 둥, 둥근 물건이 던져진다면, 던져질 때, 공 같은 게, the front part of the ball, 공의 앞부분은 hits, 때린다. The air, 공기를. Increasing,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보여? 이거 안 보여? 인성아, 여기 봐. When이 이끄는 부사절 여기야. 뭐뭐 할 때, front part of the ball 주어, hits 동사, 주어 동사 나왔지? 뭐 와야 돼? 증가시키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문법이야. 문장의 형태야. 괜찮지? 주어 동사 나오고 뭐뭐 하면서 증가시키면서 air pressure 거기에 있는 공기의 압력을 while 또 while 접속사 나왔으니까 부사절 나와야 돼. The air becomes thinner 더 약하게 되면서 at the back of the ball 공의 뒤는 또 나왔어. Making 뭐뭐 하면서 만들면서 air pressure low 공의 아니 앞 앞 공, 공기압이 낮게 만들면서.
각설하고 다시 보세요. 집중해. Increasing, making에다 밑줄 치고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뭐뭐 하면서, 증가시키면서 아니면 만들면서. 또 low 여기 키워드 봐야 돼. 앞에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이거 알아야 돼. 빈칸 문제 나올 거야. Increasing the air pressure 앞에 앞에는 압력이 높아지면서, 그지? 뒤에는 압력이 어떻게 돼? 낮추면서. 공의 앞에는 압력이 높아지는 거고 공의 뒤에는 압력이 낮아지는 거야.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어. The difference in air pressure, 그럼 이 공기 기압의 기압의 차이가 만든다. Unwanted effect, 원해지지 않는 효과를 만든대. 뭐뭐라고 불리는 효과야. Drag, 항력이라고 불리는 효과를 만든대. That literally, 그래서 이것은 관계대명사야. Literally drags, 잡아당긴다. Ball backward, 뒤로. And slow down, 그리고 낮, 속도를 낮춘대. This is where the stitches come into play. 이거 외워. 이 지문은 순서 문제도 좋고요. 서술형으로도 좋고요. 이것이 뭐뭐 한 곳이다. 실밥이 come into play, 사용되어지는 곳이다. 유용하게 사용되어지는 곳이다. Where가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이야. 이것이 뭐뭐 한 곳이다. 의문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Stitches more or less. 얘네들이 more or less 하면 약간 아니면 그냥 보통. Scoop the air. Scoop이 푸다야. Scoop 할 때 그 scoop이 한 숟갈 이렇게 푸지? 푼다. 공기를 and directed, 그리고 향하게 만든데 공기를, 공기야 it을 inwards, 안쪽으로, toward 뭐뭐를 향해서, back of the ball, 공의 뒤쪽을 향해서. 씨발 어렵습니다. 물리적인 용어, 물리 용어니까 좀 어려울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없어 얘들아. 그지? The this, 이것이 앞에 문장이야. 이, 이 실밥이 이렇게 만드는 것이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증가시킨다. The net, 이 net은 총이라는 형용사야. 총 기압을 in the back of the ball, 뒤에 있는 기압을 들어 올린대. Which reduce, 그리고 그것은 reduce, 줄인다. The drag, 항력을. 여기 봐봐. 여기랑 여기 아까 처음에 얘기한 거 있잖아. 어? 공의 앞에는 공의 앞에는 기압이 올라가고 공의 뒤에는 기압이 내려간대. 그래서 이것이 스티치가 이렇게 함으로 스티치가 있음으로써 총 기압을 뒤에 공 뒤에 기압을 올린다. 그리고 그것은 which 와야 돼. 여기 it 오면 안 돼. 그것은 줄인다. 항력을.
Further, 더군다나 a baseball is as a baseball is released, as 뭐뭐 하면서 야구공이 놓아지면서 the pitcher, 투수는 can put spin, 놓을 수 있대 스핀을 on a ball, 커브볼을 던질 수 있다라는 소리야. As the ball spins, 공이 돌면서 stitches 그것들이 help 도와준대 ball 공이 to fly 아니면 여기 help니까 to fly 와도 되고 그냥 동사 원형 와도 돼. 날아가도록 in the direction of the pitcher intends, in the direction 방향으로. 여기 which 생략된 거야. Which pitcher intend 투수가 의도하는 방향이야. 어, which가 생략된 거야? Where가 생략된 거야? 주어가 intend 의도하다. 무엇을 which야. Which하는 방향이야. 이렇게. 세 번째는 이거는 문법적인 중요한 건 없는데 내용 이해해야 돼. 알았지? 기압이 어디가 올라가고 어디가 내려가. 공 앞에가 기압이 올라가고 내려가. 공 뒤가 내려가는데 스티치가 있음으로써 공의 뒤에 있는 이 지문이 중요해. 어디 있어? 어, 여기. 이거 되게 중요해. 이게 스티치의 역할이야. 과학적으로. 스티치가 있음으로써 증가시킨다. 여기 문법적으로 증가야. The net air, air pressure 총 기압을 증가시킨데 어디서? 공의 뒤쪽에서. 그리고 그것은 줄인다 항력을. 그래서 공이 더 빨리 나간다라는 소리야. 잡아당기지 못하니까. 요거만 조심하면 돼.